네, 119입니다.
네, 혹시 일요일도 문 여는 소아과 알 수 있을까요?
아, 예, 잠시만요.
네.
아기 혹시 몇 개월인가요?
에? 에?
몇 개월?
미추홀구요. 아, 지금 18개월이요.
용현동에 연세소아과가 오늘 6시까지예요.
네. 아, 연세소아과요? 용현동?
네, 6시까지.
아,
한양아파트에 있는 거예요.
한양아파트. 혹시 여기 연락처 알 수 있을까요?
네. 문자로 보내드렸고요. 확인 한번 해보시겠어요?
아, 네. 아, 네. 잠시만요. 아, 네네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뭐예요?
이수아요.
이 수아는 몇 년 몇 월생이세요?
180202요.
0202요.
네. 네. 한 얼마나 걸려요? 열 한번 재봐도 돼요? 열 나가지고.
우리 여보세요. 여보세요. 오지 잘하네. 여보세요. 7도 4예요. 열은 있어요.
아, 떨어졌네?
A few moments later.
수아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왔어요?
지금 3일째 열 나고요.
네.
오늘 갑자기 이제 기침하기 시작해가지고
네, 열나는데 뭐 다른 약은 안 먹었어요, 그동안?
해열제만 먹었어요.
해열제만?
네.
네, 기침할 때 가래가 있어요?
가래가 있는 것 같아요.
네, 콧물은 없고요.
콧물도 지금 조금 있는 것 같아요.
아, 조금 집에서 몇 도까지 열이 났었는지 조금만 알려주세요.
네. 39.8도까지.
아, 오늘은 몇 도까지 올랐어요? 이게 같이 한번 보셔야 돼요.
오늘도 낮에는 39.7.
네. 어우, 아직까지 많이 오는구나.
네.
열 한번 재보자. 코 한번 보자. 아이고, 소아 열이 왜 나나.
아가 싫어.
어우, 잘하는데.
오.
소아. 아, 소아야, 아프죠? 아프죠? 한번 보자. 이쪽으로 오셔서 목 안에 들여다보자. 보이세요? 목 쪽 양옆으로. 예. 저거는 네, 바이러스성 구내염인데요.
아, 구내염 걸렸어요?
네.
아.
볼록볼록 이제 종기.
조사나 이것도 되는 거죠?
지금 다른 아이들 다 8,000원씩 내고 있어요. 근데 아이 조산아라서 해결, 아니요, 혜택 받으시는 거예요.
8,000원이요?
근데 주말이잖아요.
네네네.
그래서요.
아.
아빠 상어 힘이 센.